네, 안녕하세요. 카드단말기 포스티비 대표 홍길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어, 지금부터 KOCES KTC 에스씨 오백 모델입니다. 어, 이 단말기는 음, 와이파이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쪽에 이렇게 랜선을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이게 랜선인데요. 랜선을 여기에 전용, 어, 여기 있죠, 여기? 여기 랜이라고 쓰 있죠. 잘 보이나요? 이쪽에? 여기에 랜선을 꽂고요. 그 다음에 공유기나 모뎀에 연결하면 사용할 수가 있는데, 이거는 이걸 빼고요. 여기 보시면 이게 여기 제가 무선 랜카드를 연결을 해놨습니다. 이쪽에 이걸, 이걸 여기에 연결하고요. 그 다음에 어, 사무실에 있는 와이파이 공유기와 연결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먼저요, 그 특수 버튼을 눌러 주시고요. 특수 버튼이 여기 있죠. 일, 이, 삼, 사입니다. 그 다음에 통신 설정이 있죠. 육 번. 육 번 눌러주신 다음에 입력. 그러면 여기 전용선이 있습니다. 이 번. 자, 이 번이 전용선이죠. 이 번. 그 다음에 사용으로 바꾸고요. 전용선 사용 여부 상태에서 어, 사용으로 해주면 됩니다. 그리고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사 번에 와이파이라고 되어 있죠. 와이파이 사 번을 눌러주시고 입력하시고요. 그러면 장치 검색 중이라고 뜹니다. 그러면 이렇게 뜨게 되죠. 음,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바로 가기가 위로 역, 어, 위로 삼각형이 되어 있고 밑에는 역삼각형으로 되어 있죠. 이걸 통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할 수 있습니다. 자, 제 거는 케이티니까요. 음, 이거네요. 저희 첫 번째 케이티. 자, 입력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어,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는 건데요. 제 사무실에 있는 여기 비밀번호 있죠. 디케이엑스 팔 제이디 에프 칠오칠 이거를 그대로 예, 암호키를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자, 먼저 특수키는 숫자고요. 여기 보시면 특수키는 숫자로, 특수키를 누르면 여기 특수키 있죠. 수, 영문으로 바뀌기도 하고 숫자로 바뀌기도 하고 특수로 바뀌기도 하고, 그렇죠. 특수 문자로 바뀌기도 하고 이렇게 됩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제 비밀번호를 보게 되면 어, 이렇게 암호키에 뭐 숫자로만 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제 거 같은 경우는 영어도, 영어도 있고 숫자로도 이렇게 되어 있죠. 그래서 잘 입력을 하면 되겠는데요. 자, 여기 취소키를 누르면 이게 피더블유 보이기 이게 나와 있습니다. 자, 먼저 D. 자, 보이게 해야 되겠죠? 취소키가, 자, 이렇게 보이기 하면 됩니다. 이게 보이기. 그죠? 취소키를 누르면 이렇게 또 안 보이겠죠? 이렇게. 자, 지우고요. 취소키를 누르면 자, 보입니다. 이렇게. 그죠? 예. 보이죠? 음, 자, 영어로 이렇게 해놓고요. 디케이엑스니까요. 대문자인데 소문자로 바꾸려면 제 기억에는 일 번을 눌렀던 것 같아요. 일 번이었나요? 자, 맞죠? 일 번을 누르니까 자, 대문자, 소문자로 바뀌었죠. 이 번을 누르면 음, 자, 일 번이 자, 일 번을 누르면 어, 대문자, 소문자를 일 번으로 하네요. 제가 보니까. 자, 일 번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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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소문자죠. 이렇게. 그죠? 일 번을 다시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 대문자로 바뀌죠. 이렇게. 소문자로 해야 되겠습니다. 디케이엑스니까 어, A, B, C, D. 그쵸? 자, 이 번부터 A, B, C, D, E, F 이렇게, 사 번은 D, E, F, H, I, J 이렇게 가는 것 같아요. 자, D. 그죠? 맞죠? 이 번 눌러볼까요? 이 번 A, B, C. 그죠? 그 다음에 삼 번은 D, E, F죠. 그러니까 알파벳이 한 번호당 세 개씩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디케이엑스니까 D를 눌러준 다음에 K가 이쪽인가요? 아니구나. 이쪽이네요. 여기도 아니고요. 여기네요. 오 번. 오 번이죠. 디케이엑스입니다. P, Q, R, S, T. 여긴가 본데. 그쵸? 디케이엑스. 숫자. 이제 영어로 되어 있으니까 특수키를 눌러서 숫자로 바꿔야 되겠죠. 숫자로 바뀌었죠. 그 다음에 팔. 그 다음에 다시 특수를 눌러서 영어로 바꿔야 되겠죠. 제이디니까 제이디에프 영어로 해놓고 J 이게 아니고 J 이거네요. J 다시 D F 아, 여기 아니네요. F가 여기인가요? 제이디에프 맞죠? 그 다음에 숫자 칠오칠, 숫자를 영어를 숫자로 바꿔야 되겠죠? 특수키를 눌러서 숫자입니다. 숫자 칠오칠. 그래서 제가 이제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리면 일 번은요, 저기 이게 지금 KTC 에스씨 오백 모델이거든요. 일 번을 누르면 이게 대문자, 소문자, 우리가 이제 자판으로 얘기하면 caps, caps예요. 일 번을 누르면, 어, 자, 보세요. 이제 여기 영어로 바꿀게요. 특수키를 눌러서 영어로, 숫자인데 영어로 바꿀게요. 영어로 바뀌었죠? 자, 지금은 이제 소문자죠. 이렇게 에이비씨, 에이비씨, 에이비씨 소문자죠. 이 상태에서 그냥 일 번을 눌러볼게요. 그러면 다시 대문자로 바뀌는 겁니다. 에이비씨, 에이비씨. 이해 가시죠? 그것만 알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 취소키를 누르면 이게 이제 이, 이게 이 암호키가 안 보여요. 그죠? 특수, 취소키를 한번 눌러볼게요. 자, 이거 안 보이죠? 자, 보이죠? 보이죠? 취소키를 눌렀더니 이렇게 아예 안 보이죠? 보이죠? 그 얘기 같아요. 이게 패스워드죠, 패스워드. 패스, P자가 패스고 word니까 암호키를 보이게, 취소키를 눌러서 보이게 한다, 안 보이게 한다, 이 얘기 같아요. 그죠? 예, 이것만 알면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입력 버튼을 눌러볼게요. 네트워크 준비 중 이렇게 떠 있죠. 자, 자동 일 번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입력하시고요. 자, 설정 중입니다. 이렇게. 그래서, 어, 자, 성공됐죠? 성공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보시면 여기 이제 와이파이 표시가 이렇게 떠요. 여기 와이파이 표시라고 떠 있죠. 더블유 아이 에프, 더블유 아이 에프 아이 떠 있습니다. 그쵸? 예. 이렇게 해서, 어, KTC 에스씨 오백 모델, 어, 와이파이로 제가 연결을 해, 해 봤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